자, 라이트쎈 112쪽 보겠습니다. 자, 우리 integral인데 앞에 limit도 있다, 그치? 이럴 때 쌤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쌤 보통 어떻게 하냐면 얘를 치환합니다. 얘를 ft라고 볼까? 그러면 우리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integral 0부터 x까지 ft dt 되겠죠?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이걸 적분한 걸 대문자로 한다면 대문자 ft의 x에서 0까지 되는 거고, 그럼 얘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대문자 fx 빼기 f0인데 밑에다가 0을 빼도 상관없다, 그치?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f'0이 되는 거다. f'0이 뭐야? f0이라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가 ft가 여기였으니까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1이다. 해서 결론은 1번 이렇게 되겠죠. 이거를 외워서 해도 되긴 됩니다. 그냥 뭐 여기다 0 넣으면 끝이야, 사실은. 근데 왜 쌤이 이렇게 일일이 적냐면은 얘는 좀 변형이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조금 변형 때문에 그냥 아예 그냥 흐름을 타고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쌤은 계속 흐름을 타고 가겠습니다. 자, 얘가 fx라고 합시다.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1이고 3부터 3 플러스 h가 되고 얘가 fx의 dx가 된다. 자, 적분을 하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대문자로 한다면 f 대문자 fx가 되고 얘가 3 더하기 h부터 3까지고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3 더하기 h 빼기 f3이 되고 얘는 다른 말로 대문자 f'3이고 결과적으로 얘는 f3이란 뜻이겠죠. 자, fx가 여기 있었으니까 3을 대입하면은 27, 9, 2, 18이 되니까 결론은 9가 된다. 정답 5번. 자, 755번. Fx가 제가 fx래요. 그럼 우리 f'x 찾을 수 있다, 그치? 자, f'x 양변 미분하면은 2x 세제곱 더하기 x제곱이 되네. 그러면 식을 가지고 오면 얘가 0으로 갈 때 h분의 1이고 2-h, 2 플러스 h고 f'이 2x 세제곱 더하기 x제곱의 dx다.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그러면 그냥 f'으로 갈까? 그쵸? 그냥 f'으로 가볼게요. 이걸 바로 적분하면 우리 뭐가 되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그냥 fx 되겠죠. Fx에 우리는 2 더하기 h에서 2-h가 되는 거고, 그러면 계산을 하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얘가 f, 아, 소문자죠?
f2 더하기 h 빼기 f2 마이너스 h 이렇게 되죠. 자, 우리 이거 미분 빨리 가는 거 있었죠. 어떻게? H 앞에 있는 숫자 1 빼기 여기 h 앞에 있는 숫자 마이너스 1이니까 걔가 2가 되고 f prime 하고 여기 앞에 있는 거 얼마? 2 이렇게 가자는 거겠죠. 아, prime은 아니죠. 아, f prime 맞죠? 에코 뭐야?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그럼 우리 보고 이거 구하라는 거죠. 그럼 우리 f prime 여기 있잖아. 그럼 f prime 2를 구하면은 얘가 얼마 되죠? 16 더하기 4니까 20이 되고 앞에 2를 곱하면 결론으로 40이다. 이렇게 구하자는 거겠네. 됐죠? 자, 756번. 여기도 마찬가지는 fx 좋습니다. 자, 한 번씩 해볼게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대문자 fx가 되고요. 여기가 1 더하기 h고 1 마이너스 3h가 되고 얘는 계산하면 limit h가 0으로 가면 h의 f 1 더하기 h 마이너스 f 1 마이너스 3h니까 얘는 4f 대문자 f prime 1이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 4f 1이 되는 거고 얘가 2가 돼. 그래서 f1은 결과적으로 2분의 1이라는 거겠죠. 자, f1을 구하면은 3 더하기 1 더하기 a가 2분의 1이 되는 거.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2분의 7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757번입니다. 여기도 정리를 하면 x가 2로 갈 때 x-2가 되고 대문자 ft가 되고요. 그 다음에 x2가 되니까 얘는 limit x가 2로 갈 때 x-2의 fx f가 되고 얘는 대문자 f'2가 되고 결과적으로 소문자 f2가 된다. 우린 이거 구하라는 거죠. 그래서 f2의 값을 대입하면은 16 더하기 4 빼기 2 빼기 1이니까 결론은 17이다. 정답 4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밑에도 볼게요. 우리 limit x가 1로 갈 때 x-1에 ft에 어디서 가냐면은 1에서 x제곱으로 가자네. 그러면 정리하면 limit x가 1로 갈 때 x-1에 f1 fx 제곱이다. 그치? 자, 우리 이거 형태를 맞추려고 분자에서 마이너스를 앞으로 뽑아낼게요. 그러면 limit x가 1로 갈 때 x-1에 f 대문자 f 제곱이다. 그치?
자, 분자에 여기가 제곱이니까 분모에도 제곱으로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맞추기 위해서 여기다 우리는 x 더하기를 곱할 거고 뒤에도 똑같이 x 더하기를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limit x가 1로 갈 때 분모는 x제곱 마이너스 1에 분자 fx제곱 마이너스 f1이 되는 거고 뒤에는 그냥 1 대입하면 되겠네. 곱하기 2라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얘를 뭐라 하자? 대문자 f'1이라고 하고, 그쵸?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f1이라는 뜻. 자, f1을 찾아봅시다. 1 빼기 3 플러스 1 플러스 6, 5가 되니까 결론은 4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우리가 원하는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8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759번 보겠습니다. Fx 값을 줬습니다. 자, 뒤에 거 정리해 봅시다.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이고 대문자 fx로 바뀌면은 얘는 x부터 1까지고 얘가 7이다. 자, limit x가 1로 갈 때 밑에도 인수분해 할게요. x 플러스 1이 되고 위에는 fx 마이너스 f1이고 얘가 7이죠. 자, 우리는 요렇게 볼 거죠. 요렇게 보면 이게 f'1이 되고 여기다가는 x에 1 대입하는 거죠. 1 대입하니까 곱하기 2분의 1이 되고 얘가 7이다. 자, 대문자 f'1은 소문자 f1이 되는 거고 그럼 얘가 14가 되는 거겠죠. 자, f1 식에다 대입하면 1 더하기 4 더하기 a가 되고 얘가 14래요. 그럼 a는 9가 되겠네. 정답 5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시그마도 등장했네. 어이구, 복잡하겠다. 그래도 그냥 우리는 신경 쓰지 말고 일단 하면 되겠죠. 안에부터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안에가 복잡해. 얘를 우리가 그냥 편의상 fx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거에 limit x가 3으로 갈 때 우리는 x-3에 되고 대문자 fx 되고 얘가 x에부터 3까지란 뜻이겠죠. 그러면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가 되고요. Limit x가 3으로 갈 때 x 빼기 3에 얘가 f 대문자 x 대문자 f3이 되고 그러면 얘는 시그마 k가 1에서 10까지고 안에 거 정리하는 게 대문자 f prime 3이고 그럼 얘가 k가 1에서 10까지고 얘는 결과적으로 f3이라는 뜻이고 시그마 k가 1에서 10까지고 f가 여기였으니까 t에다가 3을 넣으니까 3에다가 k-3 이렇게 되니까 정리를 하면은 3k-9가 된다. 그럼 이제 정리하면 되겠죠. 시그마 k는 n의 n 플러스 1 숫자는 그냥 곱하면 되겠죠. 그럼 약분하면 5, 5, 3은 15에다가 11이니까 15, 15니까 165에다가 90을 빼니까 결론은 75. 정답 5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복잡해 보이더라도 그냥 우리가 하던 대로 똑같이 하면 됩니다. 그쵸? 하다 보면은 단계적으로 제대로 밟아만 가면은 하나하나 해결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게 될 겁니다.